안녕하세요, 나셨어요. 오늘은 MMA에서 이렇게 약간 변칙적으로 이렇게 숙이다가 이렇게 바로 롱훅인가? <laughs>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돌아가는 훅하고 잽주다에 약간 변칙적으로 이렇게 하면서 어퍼하면서 들어가는 거, 그거를 좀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좀 다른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Расстояние. But with power. 21 knockouts on his slate, and there's the left uppercut, which was a peach from Judah.
일단 두 개의 동작이 왜 다르냐면은, 잽주다 같은 경우는 한 번 크게 숙이고 두 번째 살짝 숙인 다음에 바로 어퍼컷을 밀고 나가는 거고,
21 knockouts on.
두 번째 거는 크게 숙이죠. 자체가 크게 숙이고, 그리고 손도 보시면은 이미 케이지에 딱 걸쳐져 있기 때문에 손이 좀 약간 변칙적으로 약간 중간에 위치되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바로 좀 편하게 나갈 수가 있고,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는 손을 좀 내렸는데 이게 좀 더 어렵죠. 각도가 더 커지니까. 근데 이거 잡고 하거나 아니면 이거 내리거나 둘 다 안 하는 게 좋아요. 연습 안 하는 게 좋아요. 너무 부담이 많이 가니까. 이렇게 막 숙이다가 바로 이렇게. 일단 잽주다의 공격은 자주 사용되는 공격이니까 빠르게 해볼게요. 보시면은 일반적인 어퍼컷 그 다음에 훅 들어가는 거랑 비슷해요. 보시면은 살짝 리듬 준 다음에 바로 어퍼컷 하면서 훅 들어가는 이런 느낌인데, 이걸 좀 더 약간 앞으로 나가면서 변칙적으로 한번 크게 숙였다가 살짝 숙이면서 이미 칠 준비되어 있죠. 살짝 살짝 탁 하면서 딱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죠. 그런데 MMA 선수 동작 보시면은 좀 ducking이라고 해야 되나, 이게 <laughs> 좀 피하는 게 큰데 큰 상황에서 바로 올라가면서 롱을 치죠. 하지만 보시면은 케이지를 잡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몸을 많이 숙여도 팔 각도가 궤도를 바로 올라갈 수 있도록 좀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정도예요. 몸은 많이 숙였지만은 팔 각도가 궤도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궤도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제가 앞에 했던 거는 약간 팔을 다 내렸죠. 팔을 다 내리고 이렇게 하는 거는 좀 궤도가 갑자기 여기서 바로 쑥 올라가니까 좀 더 몸에 부담도 가고 좀 그렇죠.
잽주다가 한 것도 지금 영상을 다시 보니까 어퍼컷 다음에 훅은 아닌데 그리고 좀 더 변칙적이긴 한데 그래도 기본적인 리듬, 리듬, 리듬 팡 하면서 들어가는 그런 걸로 잡으면 돼요. 그러면은 비슷하게 할 수 있거든요. 좀 더 멀리 갔긴 했는데 그래도 그와 비슷하게 팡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걸 할 수 있어요. 연습을 할 수 있는데 지금 MMA 선수 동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뭐 케이지를 잡고 있는 이런 것도 할 수, 그러니까 모형 잡을게요. 그러면은 모형 잡으면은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하시려면 하시면 되고, 그게 아니라면은 제가 했던 거 그걸 알려드릴게요. 이것도 보시면은 몸에 힘이 빠져야 돼요. 몸에 힘을 뺄 줄 알아야 돼요. 만약에 몸에 힘이 들어가가지고 하면은 되게 이상하게 되는 거고, 뭐 관절 그런 것도 다 아프겠죠. 지금 몸에 힘 뺀 상태에서 하는 것도 아픈데 어쨌든 몸에 힘 뺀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뒤쪽에 있는 체중이 앞으로 던져지면서 팔의 힘이 아니라 체중이 던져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팔이 날아간과 동시에 힘을 서서히 주면서 마지막 타점에 포인트 임팩트를 딱 주는 거예요. 보시면은 다시 한번 보시면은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까지 이렇게 별로 힘 안 들이고 체중이 올라간 거 따라가지고 올라가다가 그 다음부터 힘이 가속도로 해가지고 딱 들어간 느낌, 그 임팩트 박는 느낌. 그러면은 MMA 선수의 동작을 좀 더 쉽게, 좀 더 활용성 있게 하는 걸로 바꿔보면은 가장 쉬운 거는 이 과도하게 숙이는 걸 유지하면서 가장 쉽게 하는 거는 체중을 뒤에 싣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순간적으로 어퍼컷 치는 거죠. 이거는 쉽죠. 왜냐면 팔이 내려갔다가 순간적으로 박차는 거 힘을 받아가지고 쑥 올라가니까 이거부터 할 줄 아셔야 돼요. 그래야지 이게 자연스러워야지 궤도가 옆으로 가는 걸 할 수가 있겠죠. 스트레이트는 이 상태에서 좀 약간 이렇게 길다란 거 이렇게 수직적이기보다는 약간 수평적으로 발을 좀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이 좋아요. 너무 이렇게 세로 되면은 <laughs> 이게 밸런스가 흐트러지고 약간 좀 평평하게 둔 상태에서 약간 <laughs> 이거 왜 하지? 하다가 순간적으로 바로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바로 스트레이트가 바로 나갈 수 있죠. 점점 가드가 되는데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하다가 순간적으로 바로 스트레이트가 나갈 수 있도록 스트레이트로 바로. 어쨌든 지금 MMA 선수의 요거 좀 <laughs> 변칙적인 거 요거 좀 굳이 연습하실 필요 없어. 그냥 기본적으로 요런 거 어깨를 좀 털면서 그리고 힘을 빼면서 그냥 끝에 임팩트 줄 수 있는 거 이런 거 할 수 있으면은 여기 맞춰가지고 이제 체중 실어가지고 바로 올라가면 되니까 쉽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 MMA 선수의 좀 <laughs> 변칙적인 거 이거랑 그리고 잽주다의 변칙적인 건 아니에요. 좀 응용적인 기술이지 페이크 하면서 바로 들어가면서 치는 거 이거 해봤고요. 저는 체육관 가서 운동합시다.